마한 단어, 마, 마한이라고 하는 이같이 마한이라고 하는 이 단어 다음에 우리 성경 내가 시험하리라. 그러니까 원어는 나싸입니다. 나싸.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시험을 하실까요? 안 하실까요? 하나님께서 마땅히 시험을 하십니다. 마땅히 시험을 하셔야 합니다. 하나님이 하시는 시험은 완전히 우리하고 달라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시험은 완전히 나 때문에 하시는 시험이에요. 하나님이 하시는 시험은 완전히 나, 나라고 하는 존재 때문에 하시는 겁니다. 왜냐하면 우리들이 듣지도 못하고 알아먹지도 못하는 이 아마르 진리를 보여줄 수밖에 없는 다바르 그것이 바로 뭐예요? 시험이라니까요. 그게 바로 시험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시험을 안 할 수가 없으시기 때문에 무엇이라고 당부를 하시냐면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에서 시험에